2025 레벨업 튜터링 1기 최우수팀 성성성 성인들아 성인 정복하고 성공하자. 지도교수님 김주희 교수님, 튜터 김수민, 튜티 김태인, 김현송, 배아란입니다. 목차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 팀 소개. 둘, 활동 방법. 셋, 활동 내용. 넷, 활동 소감입니다. 팀명 선정 이유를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성성성. 별이 3개입니다. 한자로 별이 성이라는 발음과 같아서 성인간호학을 성인들아 성인 정복하고 성공하자 로 재미있는 팀명을 지어보았습니다. 둘, 셋, 샤이닝 스타 안녕하세요. 저희는 성성성입니다. 튜터는 김수민, 튜티는 김태인, 김현송, 배아란입니다. 참여 동기는 간호학과 학생으로서 미래의 환자의 건강을 책임지는 간호사가 되기 위해 성인간호학에 대한 깊이 있는 학습이 필수적이라 생각을 해서 튜터링을 통해 더 깊이 있는 학습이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함께 성장하는 학습 커뮤니티를 형성하고자 튜터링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학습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활동은 그 주에 배운 간호용어를 암기한 후에 퀴즈를 보았고 거의 매주 있는 쪽지 시험을 대비하여 각자 맡은 파트에서 문제를 출제하여 풀이하였습니다. 그리고 각자 파트를 맡은 부분을 강의도 하였고 수업 정리본도 함께 공유하였습니다. 다음은 활동 일지와 활동 모습입니다. 지도 교수님 참여 활동은 함께 사진을 찍기도 하였습니다. 다음은 활동 소감입니다. 감사합니다.